오늘 영상에는요, 제가 요즘 가장 집중하고 있는 파크골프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원래 올싱글 이쪽에서는 파크골프를 잘 안 다루고, 전 파크골프 채널이 또 따로 있어요. 그쪽에 지금 뭐 배동성님이나 이분들 구독자가 많지요. 저는 골프채를 지금 한 5년 동안 만들어 계속 왔고, 이제 브랜드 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곳에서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컨설팅 하잖아요. 지금 서산에 저희가 1호점 매장을 차립니다. 6대를 놓고 한 2억 5, 6천 들어가서 한 달에 얼마 정도 버는지 이거를 진짜 분석하고 싶어서 직접 매장 1호점을 저희가 본사에서 그냥 하나 차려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같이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 스크린 파크도 중요하지만 파크 골프가 대한민국의 어떤 과정에 있는지 회원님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전 다 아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오늘 좀 집약해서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스크린 파크는 스크린이 아니고 파크 골프예요. 파크 골프는 똑같이 골프랑 18홀 똑같아요. 골프랑 18홀을 치는데 약간 홀수가 틀립니다. 66타를 쳐야 되고 골프는 72타 쳐야 되잖아요. 파5도 파크 골프는 2개밖에 없어요. 일반 골프는 4개가 있잖아요. 18홀 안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공원 골프라고 얘기하면 돼요. 클럽을 하나 갖고 치는 거고요. 요즘 제가 저 때문에 이 노출이 영상이 많이 되지요. 그리고 요즘 너무 많아요. 뭐 심형래님이나 아니면은 그 유명한 코미디언들이 요즘 많이 뛰어들지죠. 요 파크 골프 시장에. 그래서 그분들이 뛰어드는 거는 스크린. 요즘 골프존 똑같이 스크린으로 치는 게 요즘 유행이에요. 스크린 파크가 한참 유행입니다. 그러면 뭐 누가 다 공짜로 치는데 스크린에 치겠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그냥 그 시장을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이걸 권장하는 것도 아니고, 대신에 이거는 정해져 있지요. 우리나라가 365일 중에 168일을 골프를 못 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반을 못 치는 거예요. 겨울, 여름에서 그 시장에 스크린이 침투해 들어온 거니까. 그 스크린 이야기는 나중에 해드릴게요. 조금 이번 영상 말고 다음 영상에. 오늘은 그냥 파크 골프가 뭔지, 그리고 회원님들 좀 시작했으면 하는 이야기도 있는데 파크 골프가 얼마나 발달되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파크 골프는 1983년도 홋카이도예요. 홋카이도 마구베츠초라는 도시에서 시작을 합니다. 1983년도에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됐죠. 이것도 나름대로. 그리고 일본은 파크 골프 인구가 125만 명이라고 해요. 추정입니다. 125만 명이고 골프장 수가 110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파크 골프장이. 근데 일본은 지역별로 몰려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지금 얘기하신 대로 홋카이도에 많이 있고 어디엔 조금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나눠져 있어요. 일본에는. 우리나라는 지금 전국에 같이 붐 일으키는 건데 우리나라도 조금 발달된 도시가 있고 발달이 안 된 도시가 있죠. 그 얘기대로 드려볼게요. 그래서 파크 골프는 일본에서 시작된 동기가 그냥 비용이, 골프 비용도 많이 들고, 좀 우리도 그런 경험이 지금 많잖아요. 골프를 치려면 하루 종일 다 버려야 되고, 그래서 그런 보완점들로 하다가 일본이 확 일어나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게 받아들이는데, 우리나라에는 진주시 상락원이라는 거예요. 상락원 노인복지회관 이름인 것 같아요. 상락원에 처음에 6홀로 시작하는데 그게 1998년도예요. 대박이죠. 2000년도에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크골프도 25년 역사가 된 거예요. 근데 거기는 시작만 했지 진짜 붐이 붙은 거는 여의도 공원에 가면 파크골프장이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 보면은 여의도에 파크골프장이 있는데 1998년도에 드디어 여의도 골프장에서 시작을 합니다. 파크골프가 우리나라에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면서 우리나라 인구가 급격히 늘어요. 한 4, 5년은 많이 안 늘었어요. 생각보다. 4, 5년은 조금 인구가 안 늘었는데, 제가 파크골프제 시작한 게 코로나 전후니까 2000년, 2020년 전후 19년도, 20년도부터 골프채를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저희 브랜드 지금 3등 굉장히 올라와 있어요. 저희 채는 요즘 소리 소문 없이 많이 나갑니다. 판매 순위를 따지면 전국의 등수 안에 들 것 같은데요. 뭐 3등 안에. 근데 그때부터 계속 만들어 오고, 왜냐하면 저는 구독자가 10, 20만 명이 넘잖아요. 다 합치면 이거 빼고, 여긴 올싱글이라서 그렇고, 저희 구독자 중에 90%가 60세 이상이거든요. 50세 이상이 저희는 90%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파크골프에 관심이 있어서 계속 해왔던 건데, 지금은 시장이 너무 무르익었어요. 연예인 파크골프 단도 창단이 되고요. 각자 대학교에서, 특히 동서울대학교에서는 저희 골프채로 레슨하고 그러잖아요. 동서울대학교 이런 데서는 각 대학교에서 파크골프 이게 2년 과정, 뭐 1년 과정 이런 식으로 어떤 과정도 생기고 굉장히 발달돼 있습니다. 지금 추정이에요. 지금 추정하는 거는 대한파크골프협회에서 추정이 22만 명인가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파크골프를 다 치고 있는 인원이 40만 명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125만 명이고요. 제 예상은 조만간에 100만 명은 뭐 내년까지 끝날 것 같아요. 내년이면 우리나라 100만 명 인구가 늘 것 같아요. 이 파크골프 지금 추세를 보면 각 도시마다 난리예요. 각 도시마다 난리입니다. 그래서 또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스크린 파크를 보급하자고 그래서 우리나라 굴지 SBS에서 방송에서 나오는 프로그램, 광고에 나오는 프로그램이랑 협약을 해서 서산에 이번에 1호점을 만들고 2호점이 광주 갈 것 같고 부천도 3호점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20호점까지만 딱 하고 더 안 하고 그 호점에서 저희가 대회도 열고, 이제 야외에서 대회를 하면 좋은데 야외는 다 모이기가 힘들잖아요. 전국 네트워크로 만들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파크 골프가 이만큼 발전돼 있다라는 이유를 조금 설명드리는 영상이 오늘 주예요. 원래는 우리나라는 게이트볼이 유명했어요. 건물 안에 뭐 한 100평 정도 건물 안에서 게이트볼로 유명했죠, 우리나라가. 그것도 한참 붐이 너무 많아요. 제가 아는 시청에 친구 하나가 게이트볼 관리장 관리했었는데 매일 지붕해달라고 그래서 지붕해주고 집 해달라고 그래서 어디는 에어컨도 해줬대요. 그런 식으로 발달하다가 이 파크 골프로 다 옮겨간 거예요. 파크 골프로 옮겨간 건 첫 번째는 운동이에요. 18홀을 치면 보통 1.2km 정도를 걷습니다. 그 시간도 짧지요. 1.2km 정도 걸으면서 18홀을 도는데 보통 36홀을 돌죠, 한번 가면. 그래서 운동에도 큰 효과가 있고, 이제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 조만간에. 대한민국에서 파크 골프 때문에 의료보험 수치가 얼마큼 낮아지고 이런 게 과학적으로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울증도 치료가 되지요. 그 다음에 운동도 되지요. 너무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저는 파크골프 매니저라고 홍보대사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파크골프는 다 해야 된다고 봐요. 골프 하시는 분들도 하십시오. 지금 저희 채 사러 오는 분 중에 50% 이상이 골프를 먼저 치시고 오신 분들이에요. 이미 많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파크골프로. 쉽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쉽지가 않아요. 정말 파크골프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 파하면 66홀이 66타예요. 66타에서 70타 싱글 치긴 쉽죠. 지금 얘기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 노력하면 돼요. 근데 저희가 스크린 칠 때 마이너스 언더 22개에서 싸우잖아요. 26일 날 저희가 프로랑도 이번에 대회 붙습니다. 근데 프로랑 싸우면 언더 22, 25개 쳐야 돼요. 66개 중에 언더 22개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40 몇 개를 쳐야 돼요. 그러니까 그 수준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몸 삐끗 한 번만 하면 타수가 쭉쭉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각자 레벨에서 어려워요. 막 60, 회원님들 지금 파크골프 치시는 분들도 66개에서 70타 치면 잘 친다고 하거든요. 그 정도 타수를 계속 치는 거는 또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파크골프가 쉽긴 하지요. 대신에 상대로 쉬운 거고, 그 분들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 그 레벨끼리 물리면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또 그래서 1등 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남자 여자 구분이 없어요. 티샷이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면 여자가 훨씬 유리해요. 40m, 60m를 고정으로 잘 치는 사람이 등수가 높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여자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설이 아니고 대부분의 시에서 운영해요. 골프장을. 지금 다 무료 운영이에요. 돈 안 내고 치는데 이제는 평택시, 그 다음에 울산시 이런 데서 3,000원, 5,000원 정도 돈을 받기 시작을 해요.
잔디 관리도 안 되고 있고 여러 가지가 힘들어서 지금 울산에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성공하면 전국 지자체가 한 4,000원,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야 잔디 관리가 됩니다. 또 지금은 사설 클럽들이 골프장을 관리하면서 돈을 받고 막 하다 보니까 문제가 많아요. 그 클럽 이외 사람들은 못 치게 하고 뭐 등등의 어떤 사건 사고들이 있어서 이걸 정부에서 운영하는 건 정말 올바른 일입니다. 그리고 스크린 골프도 얘기를 드리면 지금 전국에 450개 스크린 골프 매장이 있어요. 이게 2,000개까지 늘 겁니다. 스크린 골프는 8,800개 있어요. 지금 회원님들이 가시는 골프존 이런 데들은. 근데 스크린 파크가 지금 급속도로 늘어요. 저희도 이번에 11월 1일 날 오픈 예정이에요. 서산 1호점이. 그 다음에 2호점 바로 준비합니다. 뭐 광주, 부산 이런 식으로, 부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2, 3호점하고 저희는 본사 직영 20호점까지 차리는 게 목표예요. 컨설팅 해주는 건 말고, 컨설팅은 많이 해줍니다. 저희한테 하면 최저 가격에 우선 인테리어랑 시스템 최저 가격에 살 수 있어요. 저희가 스크린만 지금 5년 넘게 스크린만 연구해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대신 타사 굉장히 좋은 스크린을 같이 협약을 해서 들어가니까 스크린으로 설치하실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요약 설명을 해드렸고요. 파크골프가 얼만큼 발달되어 있는지는 이제 주위에서 계속 보이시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의류, 신발 이쪽 사업하시는 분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아요. 저는 5년 됐어요. 5년 골프채 만든 지가. 지금은 브랜드 3, 4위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내년까지 목적이 저희가 브랜드 2등이나 1등 하는 거예요. 1등은 힘들 수는 있어요. 1등은 피닉스라고 원첸 돈 투자를 많이 해서 시장을 잠식한 회사가 있는데 저희가 요즘 그 채보다 좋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대신 저렴하게 가성비 있는 채만, 대신 저희는 채를 살 때 불편해요. 저희 본사에서만 판매합니다. 대리점으로 넘어가면 가게 채 가격이 20만 원 이상 올라가야 돼서 저희는 모든 채가 본사에서만 운영합니다. 본사에서만 피팅도 하고 레슨도 하고 본사에서만 운영을 해요. 그래서 저렴하니 싼 겁니다. 자, 오늘 파크골프 이야기의 전반적인 얘기들을 해드렸어요. 지금 창업 얘기가 많잖아요. 창업하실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저희 진짜 5년간 스크린파크, 개인용 스크린파크 판매 1위거든요. 저희가 지금은 골프존 중고 판매 1위 가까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크린 사업을 계속 해온 사람들이라 그래요. 스크린파크 차리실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랑 붙으면 광고부터 시작해서 시스템도 싸게 하죠. 인테리어도 싸게 하죠. 광고도 같이 진행해 드리죠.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